오늘 구약본문 출애굽기 32장 이하의 말씀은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이 구원하시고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는 여정 가운데 그들이 광야에 나와 오히려 하나님이 아닌 금송아지를 만들어 하나님이라 섬긴 일을 다루고 있습니다. 시내산에 당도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십계명을 주시던 바로 그 순간 시내산 밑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출애굽기 32장 1절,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자. 참 아이러니하죠. 이렇게 왔는데 그 시내산에서 지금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십계명을 주고 계시는데 그 산 밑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오히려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제 이 백성들에게 주님이 베풀어 주신 그 은혜의 경험과 체험은 저 멀리 아득히 사라져 있습니다. 자기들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뜻에 관심하는 것 잊어버렸습니다. 오직 오직 이제는 자신들의 안위를 위해서 새로운 신이 필요할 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든다는 것, 우리 눈에 보이고 우리를 만족시켜 줄 수 있는 것이면 그것이 무엇이든지 신으로 섬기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닌 거죠. 하나님 아닌 걸 하나님처럼 믿겠다는 거죠. 내 마음에 들면 하나님인 거고 내 마음에 들지 않으면 하나님 아닌 거죠. 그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이게 광야에 나와서 갑자기 이렇게 된 게 아닙니다. 그들은 어디에서 살았습니까? 애굽에서 살았어요. 그들의 아버지도 그들의 할아버지도 그들의 선조도 성경은 우리에게 이렇게 정보를 줍니다. 430년간. 그 긴 세월을 어디서 살았어요? 애굽에서 살았습니다. 애굽 사람 다 된 거죠. 고센 땅이라는 땅을 그들의 선조 요셉과 그리고 그 일가들이 이제 살아가는 그 땅이 430년 만에 노예가 되고 애굽화된 그들이 광야에 나와 하나님의 인도하심 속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아닌, 나에게는 하나님이 아닌 것이죠. 애굽의 거대한 석상과 피라밋과 스핑크스들은 자신들의 손으로 만들고 자신들의 손으로 이룩한, 비록 노예라 할지라도 그들 앞에 애굽은 거대한 문화였고 제국이었으며 오늘 그곳은 어떤 것도 다 신이 될 수 있는 태양의 아들이 다스리는 바로 그 땅에 살았던 그들에게 보이지 아니하신 하나님, 형체도 없으신 하나님, 이름은 들었지만 나하고는 관계없는 그 하나님이 과연 나의 하나님인가?
모세가 등장을 했습니다. 애굽의 왕자, 이집트의 왕자였던 모세를 그들도 압니다. 어느 날 나타나 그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도 너희와 같은 동족이라고. 그러며 그 애굽을 탈출하여 여기까지 왔습니다. 우리는 지난주에 말씀 속에서 하나님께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애굽을 나와 첫 번째 하신 말씀을 기억합니다. 출애굽기 20장 2절로 4절이에요. 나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곳에서 인도하여 낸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당신을 말씀하시죠. 너는 나 외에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도 말고 그 어떤 것도 어떤 형상으로도 만들지 말라. 이거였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이렇게 명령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모세를 통하여 전달된 이 메시지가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전혀 다르게 해석되고 받아들여졌다는 거죠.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이 예배를 시작하며 시편 106편의 말씀을 함께 읽었습니다. 시편 106편 본문은 이렇게 지적합니다. 그들이 호렙에서 송아지를 만들고 부어 만든 우상을 경배하여 자기 영광을 풀먹는 소의 형상으로 바꾸었도다. 애굽에서 큰 일을 행하신 그의 구원자 하나님을 그들이 잊어버렸다. 사랑하는 신앙가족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가만히 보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모든 말씀들이 전부 연결이 되어 있어요. 하나님을 잊어버렸다. 주인을 잊어버렸다. 신앙과 믿음의 형상은 있지만 그 형상이 내가 원하는 형상, 나에게 복주는 형상, 내가 잘 되는 형상. 그게 하나님이란. 여러분, 이게 얼마나 얼마나 이것이 끔찍한 끔찍한 일입니까? 출애굽기 본문 7절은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너는 내려가라. 지금 하나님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십계명을 주시면 바로 너는 내려가라. 내가 애굽 땅에 인도하여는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내 백성이 부패하였도다. 여러분이 부패하였다는 말을 우리는 단순히 그저 지나갈 말이 아닙니다. 우리 개역개정에는 부패하였다라고 표현합니다마는 공동번역 성경에는 고약하게 변질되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표준새번역 성경에는 타락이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현대인의 성경에는 더 나아가 쉽게 이렇게 우리에게 설명합니다. 이 백성이 지금 제정신이 아니다. 모세야, 내려가라. 이 백성이 지금 제정신이 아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이 있습니다. 430년간 애굽에서 노예로 살아 그들이 그 노예에서 해방되고 애굽을 탈출하여 홍해를 건너 지금 광야를 향하여 가나안을 향하여 나아가는 그 목적의식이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시내산에 도착한 그 첫 번 여정에서 그들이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린 게 아니라 뭘 했어요? 금붙이 다 모아다가 금송아지 만들고 이게 우리 하나님이라.
저는 이 말씀 볼 때마다 궁금한 게 하나 있어요. 마지막 10번째 재앙이 일어났던 그 긴박한 시간, 문설주와 거기에 양의 피를 발라서 그 유월 하나님의 심판이 건너간 그 구원의 은혜를 체험하며 이삿짐을 꾸렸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꼭 챙겨 나왔던 것, 금붙이였다는 거예요. 이게 여러분 금송아지가 될 만큼 금을 얼마나 많이 가지고 나왔는지, 야, 저는 그래서 그런 생각이 들어요. 노예로 살아도 금은 있구나. 그리고 하여간 피난 간다 그러면 이건 꼭 들고 나온다. 사랑하는 우리 신앙가족 여러분에게 한번 물어보죠. 집에 불나면 뭐 가지고 나오실래요? 여러분, 우리 교회에도 만약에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만 화재가 나면 화재 매뉴얼이 있죠. 어떻게 해야 된다라고 하는. 여러분, 우리 교회에서 만약에 불이 나면은 가장 먼저 가지고 나와야 될 게 뭘까요? 모르시겠어요? 아, 성경책이에요? 여러분, 교족부입니다. 여러분, 교족부. 그리고 우리 교회 데이터 전부 외장하드에 돼 있는 그 외장하드 들고 나온대. 금붙이 가지고 나온 거, 그거 모아가지고 우리가 우리를 위하여 신을 만들자, 만들자. 그 신을 만들어 이것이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신이다. 신앙의 길, 믿음의 길, 그렇습니다. 신앙의 길 가야죠. 믿음의 길, 예, 믿음의 길 가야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게 이거예요. 어떤 신앙이냐 이거예요. 무엇을 믿는 거냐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신앙가족 여러분, 여러분과 우리 이 한 달 동안에 우리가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계속 여러분과 반복하여 나누는 메시지가 있어요. 은혜를 잊어버리면 감사가 사라지고 원망과 불평이 가득하면 고집과 욕심만이 남게 된다. 이게 우리들의 본질적인 모습이더라는 거예요. 신앙, 아유, 목사님 가져야죠. 믿음, 예, 가져야죠. 그런데 정작 은혜, 감사, 기쁨, 충만, 이거하고는 전혀 다른 삶을 살아. 그러면 내가 뭘 믿고 있는 거지? 나는 어떤 신앙을 갖고 있는 거지? 성경 9절 말씀 우리에게 이렇게 지적합니다. 출애굽기 32장 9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내가 이 백성을 보니 목이 뻣뻣한 백성이로다. 공동번역 성경은 이거를 더 자세히 우리에게 이렇게 설명합니다. 나는 이 백성을 잘 안다. 보아라, 얼마나 고집이 센 백성이냐. 얼마나 고집이 센 백성이냐.
사랑하는 대사의 신앙가족 여러분, 우리의 고집과 우리의 이기심이 하나님도 만들어내는, 하나님을 만들어내는, 아니 내가 만든 하나님이 나를 인도하여 낸다는 이같이 엄청난 착각을 신앙이라고 생각하고 믿음이라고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주님의 은혜조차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은혜라는 거, 아유, 하나님이 뭐 나에게 은혜를 주신 게 있어. 내가 이렇게 사는데 무슨 은혜야. 내 삶을 보면 정말 하나부터 열까지 다 어긋나 있어. 그러나 사랑하는 여러분, 과연 그렇습니까? 과연 그런가요? 신앙생활이 쉬운 것 아닙니다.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신앙과 믿음을 가지고 올곧게 살아간다는 것 정말 어렵고 힘듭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이 길을 가야 할까요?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여전히 베풀고 계신 은혜와 사랑을 내가 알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만들어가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만들어 가신다. 우리 하나님이 나를. 한번 따라 하시죠. 주님이 나를 만드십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나를 만드신다. 주님이 나를 만드신다. 이런 처지 저런 처지, 이런 상황 저런 상황, 이런 형편 저런 형편 다. 그 사도 바울이 깨달은 은혜가 있잖아요. 내가 부유할 줄도 알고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내가 배부르기도 하고 배고픔에 처할지도 알고, 그러나 그 모든 일체의 비결을 배웠는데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게 됩니다. 감당할 수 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신앙가족 여러분, 원망이 될 때도 있어요. 불평이 찾아올 때도 있습니다. 낙심이 돌 때도 있어요. 분노가 일어날 때도 있습니다. 속상할 때도 있어요. 이해하지 못할 때 가슴을 칠 수밖에 없을 때도 있어요. 그러나 내게 능력 주시는 주님, 이 모든 것을 감당하고 이 모든 것을 이기고 이 모든 것에서 저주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영광만이 오늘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게 신앙이고 이게 믿음이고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는 신앙이고 믿음이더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은 우리를 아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아세요. 오늘 복음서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2장 1절 이하에 예수님의 비유지요. 임금님의 혼인잔치에 초대된 사람들에 관한 비유입니다. 이 초대를 받은 이들은 임금이 복된 은혜의 초대를 다 돌렸지만 각자 이유를 들어서 거절하죠. 마태복음 22장 3절로 6절에 보면 그들이 오기를 싫어했다라는 예수님의 비유의 해석이 나와요. 그리고 이어진 5절에 보면 그들이 초대받은 그들이 돌아보지도 않고 한 사람은 자기 밭으로 한 사람은 자기 사업하러 가고 남은 자들은 종들을 잡아 모욕하고 죽이기까지 했다.
이러자 잔치의 초대자였던 임금은 분노합니다. 애초에 초청하고자 한 이들을 다 제외하고 다른 사람을 초청하기로 하지요. 처음 하나님의 선민들에게 했던 초청은 이제 무효가 됐어요. 이제 그들은 하나님의 그 환대를 받기에는 합당하지 않은 사람들이 되고 말았습니다. 무엇 때문에요? 자기 아집과 고집 때문에, 자기 계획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어떤 계획을 세우고 어떤 그 계획을 해가는 것이 항상 옳은 것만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어 예수님의 비유가 계속 이어집니다. 마태복음 22장 10절입니다. 종들이 길에 나가 악한 자나 선한 자나 만나는 대로 모두 데려오니, 임금이 주인이 주빈이 가서 길에서 만나는 사람 누구를 가릴 것 없이 다 데리고 들어오라. 이들을 일컬어 두 번째 청함을 받은 사람들이라고 하지요. 그들이 종들을 따라서 혼인잔치에 초대가 됐습니다. 그런데 초대받기에 합당한 사람이냐 아니냐를 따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가리지 않았습니다. 결혼하게 된 기쁨을 당신의 집에서 나누고자 이 자리에 함께할 이들을 그저 만나는 사람마다 다 오라 하신 것이죠. 두 번째 초청을 받은 사람들. 여러분, 이제 이 정도 비유면 우리 금방 알아듣잖아요. 첫 번째 초청받은 사람들, 예수님의 비유를 들었던 대제사장과 바리새인과 율법학자들입니다. 두 번째 초청을 받은 사람들은 누굴까요? 우리들이죠. 우리들. 초대받기에 합당하냐 안 하냐, 선하냐 악하냐, 바르게 살았냐 안 바르게 살았냐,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거예요. 그 초대에 응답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 모였다 그래요. 그런데 좀 이상한 상황이 벌어집니다. 마태복음 22장 11절로 13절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초대를 받은 사람들이 전부 들어왔는데 글쎄 거기에 예복 입지 않은 한 사람이 있었다는 거예요. 오늘 그래서 그 임금이 그 사람에게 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오늘 그 주빈이 이 사람, 이 두 번째 초대 손님 중에 예복 입지 않은 그 사람 바깥에 갖다 내쫓아버리라. 여러분, 아니 이처럼 당혹스러운 게 어디 있어요? 아니 지나가다가 잔치 열렸다고 들어오라 그래서 들어갔는데 그 들어간 그 자리에 예복 입지 않았다고 쫓아내져서 그냥 나가 버리는 상황이 펼쳐진 겁니다. 초대는 응했는데 예복 입지 않았다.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당시의 초대교회 상황에서 잘 이해해 봐야 됩니다. 예, 첫 번째는 맞아요. 대제사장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과 율법학자들, 이미 오래전부터 하나님의 율법을 붙들고 살아가는 그들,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의 구원에서 이제는 응답되지 않은 사람들이 되고 지워지게 생겼어요.
예수께서 오셔서 이제는 그 하나님 나라의 복음과 그 생명에 관한 것을 전하실 때 거기에 응답한 사람들, 그게 누구라고 생각했어요? 자신들이라고 생각했어요. 예수님 제자라고 생각했습니다. 초대교회 자신들이라고 여겼어요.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하나가 나타난 겁니다. 예복의 문제예요. 예복을 입지 않으면 내쳐지고 쫓겨나게 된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 한 사람, 이 한 사람이 그렇게 나가게 된. 너 왜 예복 입지 않고 있느냐? 아무 말도 하지 못해. 사랑하는 신앙가족 여러분, 교회가 이 말씀을 들었을 때 교회는 마치 자신을 두 번째 초대받은 사람이라고 여깁니다. 예, 맞아요. 그런데 그 초대에 응답하여 그 자리에 나와 있는 교회는 스스로가 교회된 것이 아니라 오늘 그 교회된 조건이 있어요. 예복이라. 그에 합당한 옷을 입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보십시다, 여러분. 우리가 결혼식에 갈 때 그냥 잠바 입고 가지 않아요. 말쑥하게 가급적이면 정장을 하고 넥타이 매고 그러고 갑니다. 왜? 예를 표해야 되는 자리이기 때문에 그래요. 하나님 앞에 나와 찬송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는 거는요, 행사가 아닙니다. 예배예요. 예복이 있어요. 제가 여기서 티셔츠 입고 청바지 입고 예배인도 하지 못하는 이유가 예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 예복의 비유가 뭘까? 이게 뭘 것 같습니까? 서신서의 말씀으로 한번 들어가 보죠. 빌립보서 4장 1절 오늘 본문은 이런 표현이 있어요. 나의 사랑하고 사모하는 형제들, 나의 기쁨, 면류관, 사랑하는 자들아. 이와 같이 다 같이 시작. 주 안에 서라. En Christo, in Christ, 주 안에, 주 안에. 다른 말로 할까요? 로마서 13장 14절. 다 같이 시작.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다시요. 시작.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아멘. 이게 그리스도인. 이게 두 번째 초대를 받은. 이게 우리가 입어야 될 예복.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어야 돼. In Christ, en Christo, 그리스도 안에. 이게 아니면 교회 나와 앉아 있는 것, 10년, 20년, 30년, 죄송합니다. 몇십 년을 신앙생활 했다라고 말하는 그 신앙이 도대체 뭐고, 내가 믿는 그 믿음이 도대체 뭔지, en Christo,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로 옷 입고, 그거 아니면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의 구원이 오늘 나에게 이어지고 있는가를 묻고 묻고 또 묻고 또 묻고 또 묻고 해야 된다는 거예요. 나는 은혜 받아서, 나는 한번 하나님께 은혜 받아서 나는 구원받은, 나는 이제 천국 가는 사람이야. 여러분, 그러지 마세요. 자신 있습니까? 자신 있어요? 자신 있다고 하면 여러분 미안합니다만 그건 신앙 아니에요. 믿음 아니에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라는 말이 이게 왜 있겠느냐는 거예요. 왜 예복 입지 않은 그 한 사람은 길에 지나가다가 초대를 받았는데 왜 쫓겨났냐는 겁니다. 왜? 무엇 때문에? 교회와 성도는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옷을 입어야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신앙은 내가 하는 게 아니에요. 믿음도 내가 갖는 게 아니에요. 주님 안에 있어야, 주님께 붙어 있어야 갖는 거예요. 그게 신앙이고 그게 믿음이지. 그냥 하루에도 미웠다가 좋았다가 웃었다가 울었다가 그런 나의 마음이 나의 생각에다 갖다 신앙을 갖다 두니까 믿어졌다가 안 믿어졌다가 일 안 되면 하나님은 없어. 뭐 좀 되면 역시 계시는 것 같아. 그런 거예요. 왜? 여기 안에 있으니까. 이 안에 주님 위에 신앙과 믿음이 있는 거지. 어떻게 내 생각과 내 마음에 신앙을 세우고 믿음을 세워가냐 그 얘기입니다. 은혜의 옷, 구원의 옷, 사랑의 옷을 입어야 교회요 성도입니다. 신앙의 열매는 의의 열매입니다. 주님으로 말미암아 맺게 되는 결실이 신앙과 믿음의 열매인 것이죠. 사랑하는 신앙가족 여러분, 보십시오. 교회가, 성도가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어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지혜와 주님으로부터 나는 의의 열매가 맺혀지더라는 겁니다. 우리 한 가지 분명히 하십시다. 열매는 열매 스스로 열매되지 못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열매가 스스로 열매 맺는 거 보셨어요? 아니에요. 나무가 있고 가지가 있어서 그 가지에서 꽃이 피고 난 다음에 맺혀지는 그 알이 커져 시간이 지나 서서히 30배, 60배, 100배가 돼서 달콤한 과즙으로 가득 찬 그것을 열매라고 합니다. 열매는 스스로 열매되는 게 아니에요. 그리스도인이, 신자가 자기 스스로 그리스도인 되고 신자 되고 하나님 자녀 됐다고요?
아니야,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신앙의 열매라는 것도요, 신앙이 바르게 되어야 바른 열매가 되는 것이죠. 신앙의 열매라는 것은 주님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맺어져야 열매인 것이죠. 그러므로 빌립보서 4장 8절입니다. 오늘 이 서신서의 말씀을 우리에게 이렇게 교훈하지요. 끝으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무엇에든지 옳으며 무엇에든지 정결하며 무엇에든지 사랑받을 만하며 무엇에든지 칭찬받을 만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이름이 있든지 이것들을 기억하라. 이것들을 생각하라. 예, 맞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붙여진 포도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있는 가지와 같은 우리가 되어야 열매가 맺는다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오늘 우리는 예배의 시편 말씀뿐만 아니라 교독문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함께 말씀을 나누었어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뭐요? 포도나무입니다. 우리는 가지입니다. 거기에 붙어있지 않으면 열매가 맺지 않아요. 내 안에 주님이 안 계시면, 내 안에 주님이 안 계시면 절대로 절대로 열매 맺지 않습니다. 어떤 열매도 맺지 않아요. 아니, 맺어지면 그건 돌무화과인 거예요. 여러분, 성경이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는 목사에게, 듣고 계신 여러분들에게 신앙의 열매 맺기, 주님으로 열매가 맺어져야지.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그렇지 않으면 안 맺혀지는 거예요. 이것이 신앙의 열매 맺기입니다. 자, 그러면 신앙 안에서 이 열매 맺는 것, 그렇죠. 우리의 삶의 방식이, 인식이 달라지는 거예요. 아, 그리스도 안에, 주님 안에, 주님. 보이는 것에서의 하나님만이 아니라 보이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의 권능이에요. 내가 알고 있는 것에서의 신앙이 아니라 내가 알지 못하는, 내가 미처 깨닫지 못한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렇습니다. 얼마나 깜짝깜짝 놀라게 될 일이 많아요. 야, 내가 알고 내가 생각하고 내가 계획하고 그것만에서의 은혜? 아니에요. 그거를 훨씬 뛰어넘는, 엄청나게 뛰어넘는, 나는 생각조차도 하지 못했던 크고 비밀한 일을 너에게 보이리라. 그렇죠. 기도하는 중에, 찬양 중에, 말씀 중에 하나님의 은혜가 나를 꽉 채워. 내가 주님과 함께 붙어 있으니 그 주님으로부터 오는 그 은혜가 나를 꽉 채워서 30배, 60배, 100배가 돼서 알알이 튼튼한 열매가 되는 것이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 그럴듯한 이야기에 너무 마음 쓰지 마세요. 그럴듯한 건 그냥 어디까지나 그럴듯한 거예요. 오죽하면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중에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다시 한번 반복한다. 다시 한번 강조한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나의 생각 속에, 나의 가치관 속에, 나의 인생관 속에, 나의 삶의 모습 속에 주님이 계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힘입기를 바랍니다. 그 주님의 옷을 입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 주님 안에 내가, 그 주님 안에, 그 주님이 내 안에 계시는 바른 것, 합당한 것, 옳은 것, 선한 것, 이거 생각하는, 이걸 위해서 살아가. 마태복음 22장 14절, 오늘 이 비유의 결론을 이렇게 예수님께서 내리셨어요. 청함 받은 자는 많지만 택함을 입은 자가 적다. 자, 다시 이 말씀을 예수께서 하셨으나 오늘 이 마태의 공동체, 마태의 교회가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였을 것 같습니까? 이 말씀을요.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 입은 자는 적으니라. 우리 주님의 말씀입니다. 주님, 오늘 많은 자 속에서의 내가 아닌 비록 적으나 그 주님의 의의 옷을 입고 그 주님에 붙어서 그 주님의 가지와 같이 그 주님으로 열매 맺는 삶을, 신앙을, 믿음을 갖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틀림없이 기도했을 거예요. 소수라도 적어도. 우리는 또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한 가지를 생각해야 될 것입니다. 혹 주님, 나는 예복을 입지 않은 그 사람은 아닐까? 내가 혹시 그 예복 입지 않아서 주님 앞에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그 잔치집을 나가야 되는 사람은 아닐까? 사랑하는 대사의 신앙가족 여러분, 신앙의 열매는 하나님 나라의 결실입니다. 회개의 증표, 믿음의 증거이기도 합니다. 거듭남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겸손과 온유로 맺어지는 결과이기도 하죠. 어쩌면 우리는 지금 주님의 은혜를 너무 쉽게 잊어버리는 것은 아닐까? 자기 고집대로 살아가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는 사실도 이제는 희미해져 가고 있지는 혹시 않을까? 오늘 주님께서 나에게 주신 은혜와 평강이, 기쁨과 감사가 오늘 내 안에 여전히 살아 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내가 나를 위해서 내 가진 것으로 하나님을 만들어가고 있지는 않을까를 말씀은 우리에게 세밀하게 교훈하고 있다는 것이죠. 대사의 신앙가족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님의 의의 열매, 선함의 열매, 사랑과 희락과 화평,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 같은 열매가 주렁주렁 주렁주렁. 그래서 제가 비유를 드릴게요. 저는 예수님 같이 이런 비유는 못하고요. 시장이나 마트에 가시면은 샤인 머스켓 제일 비싼 거 같이 주렁주렁, 그냥 알 하나가 샤인 머스켓이지만 이민지만 그걸 볼 때마다, 샤인 머스켓 볼 때마다 주님, 주님 이같이 그냥 주렁주렁 선한 열매, 의의 열매, 이 열매가 가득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은혜가 되시는 분들은 꼭 사서 집에 가서 자녀들과 함께 나눠 드시기를 바랍니다. 이 같은 의의 열매가 주렁주렁 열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무더위가 지나고 사사한 가을 들판이 노랗게 결실하고 이거 이 가을을 바라보면서 우리 신앙도 우리 믿음도 그렇게 알곡처럼 열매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주님 안에 주님 옷 입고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 있는 것 같이 이 같은 삶을 이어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대사의 모든 신앙가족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은.